어, 이번에 한국에 갔는데요. 어, 목사할 사람들이 없대, 요즘은. 예, 신학교 어, 들어오는 사람들이 자꾸 줄어들고, 미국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저보고 목사 안수 받은 사람에게 축사를 하라 그러니까 좀 어, 마음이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오늘 설교했잖아요. 하나님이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로우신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종이기 때문에 축하를 드립니다. 예. 그래서 서울에 가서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그 다음 뭔지 아세요? 아, 어디든지 가오리다. 이게 찬송가 가사예요. 옛날에는 그렇게 부르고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서울에 있는 부목사들은 부름받아 나선 이 몸 대전까지 가오리다. 예, 그 지방으로 이제 안 간대요. 예, 이제 그런 시대에 예, 오늘 우리 목사님, 백 목사님, 또 저도 오늘 안수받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어요. 예, 아마 너무 좋은 말씀 들었기 때문에 저도 그런 마음으로 제 자신이 저를 고백하면서 하는 이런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하는 것을 제가 읽을 테니까 마음에 와닿으면 같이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고 기뻐하시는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아니라 믿음을 살아내는 목사입니다. 성경을 인용하는데 능한 자가 아니라 성경을 삶으로 펼쳐 보이는 목사입니다. 인기보다 진리를, 편안함보다 거룩함을 선택하는 목사 되고 싶습니다. 강단 위에 서기 전 기도의 골방에서 무너지는 목사입니다. 영혼 구원은 사역이 아니라 사명이며 존재 이유임을 아는 목사입니다. 교회를 운영하지 않고 교회를 눈물과 기도로 세우는 목사입니다. 성도를 관리하지 않고 양 한 마리를 위해 사막을 걷는 목사입니다.
진리를 품고 거룩함을 사모하는 목사이고 싶습니다. 칼날처럼 날카롭고 양털처럼 부드러운 목사입니다. 빛나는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눈물이 머무는 자리를 택하는 목사입니다. 설교는 강단이 아니라 기도의 무릎에서 완성됨을 아는 목사입니다. 말 잘하는 목사보다 진짜 내 자신이 무너진 목사이고 싶습니다. 사람을 모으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목사입니다. 성도를 위로하는 자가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준비시키는 목사입니다. 복음을 살기 위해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죽더라도 외치는 목사이고 싶습니다.